소망교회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되새겼습니다. 한 해 동안 감사했던 순간과 이유를 되돌아봤습니다. 지난 11월 17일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온 교회에 감사가 넘쳐났습니다. 김경진 담임 목사는 부르짖은 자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기도한 사람만이 자신이 가진 감사의 이유가 하나님의 응답임을 알 수 있고 주의 선하심을 믿는 자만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습니까? 먼저 부르짖는 자가 감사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전체적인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해피엔딩입니다. 마지막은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안다면 우리는 풍랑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배 후에는 남성교회에서 떡과 차를 성도들과 나눴습니다. 교회 학교에서는 감사에 대한 교육과 다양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영유아 유치팀은 과일을 수서 명화복지관에 전달했고 연극 설교를 통해 우리가 감사해야 할 분이 하나님임을 배웠습니다. 아동팀은 계절별로 감사한 것을 적어 나무에 붙이고 한 해 동안 활동했던 사진을 콜라주한 포토월, 하나님과 함께한 순간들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찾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는요, 아빠랑 같이 스케이트장 간 거 썼어요. 저는요, 소망교회 가는 걸 감사한다고 썼어요.
중등부는 감사의 이유가 되는 사람들을 주제로 교역자들이 간증과 설교를 나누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의 이유가 되자고 기도로 결단했습니다. 은혜에 감사하며 헌물할 쌀을 시립 중랑종합노인복지관에 전달했습니다. 유아 세례식도 거행됐습니다. 45가정 48명의 유아들에게 세례가 베풀어졌습니다. 가족, 친지의 축하 속에서 부모들은 신앙 안에서 좋은 부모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려원아, 유아 세례 받는 거 축하해.
앞으로 열심히 하나님 잘 믿어야 돼.
려원아 축하해.
제인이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많은 가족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정말 제인이한테 부끄럽지 않게 좋은 부모님, 좋은 아빠 되겠습니다.
온 교회가 감사로 가득했던 추수감사주일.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풍랑 속에서도 감사의 찬양을 그치지 않는 소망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